짠! 공항에 왔어요. 우리 제주도 가요. 야호! 간다. 안녕. 짠! 제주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이제 점심으로 흑돼지 먹으러 갈 거예요. 안녕. 맛있는 돼지고기가 익어가고 있어요. 흑돼지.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낑깡만 일국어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2 hours later.
떠나요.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
여기 되게 예쁘다. 짠! 드디어 우리가 묵을 숙소에 도착했어요. 어서 승려씨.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떠나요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우와, ocean view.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대박 예쁘죠? 이건 화장실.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짠! 사진에서 있는 그대로다.
술집에 카페에
아침에 일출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이렇게 테라스도 있네요. 지금 맨발로 왔어. 아, 추워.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짐을 던져놓고 놀러 가볼까요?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른 내가 살고 있는 곳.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녹아내린 눈송이는 녹아내린 내 피보다 길어전해. Yeah.
<coughs> 어우, 추워.
언제 얼은 적이 있냔 듯이 따뜻하게 나를 감싸주네. Oh, yeah. 나는 바보같이 겨울인 것도 까먹고 겉옷을 벗어 던지고 너의 두 손을 잡아. 너무 따뜻해서 빨갛게 얼어버린 내 손도 모르고 벚꽃이 피면 우리 벚꽃잎을 타고 만년설을 지우러 가자. 혹여 남아있는 눈이 다시 날 집어삼키지 못하도록 가자. 너가 내린 눈송이는 녹아내린 내 피보다 기도 전에. Oh yeah, yeah. 언제 얼은 적이 있냔 듯이 따뜻하게 나를 감싸주네.
조식으로 샌드위치 나왔는데 이거 봐요. 손수 만들어주셨는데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맛있게 해주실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그대가 내린 눈송이는 잔뜩 쌓여 이젠 따뜻하지 않네.
저희 지금 광치기 해변에 왔어요.
웃으며 흘린 눈물도 다 얼어붙은 채 깨져버렸는데 그때는 내게 내린 눈송이가 정말 아름다웠나요? Oh, 아님 혼자만 뜨거웠던 내 맘이 바보 같았었나요?
왜 몰랐을까요? 복설이 왔는데 그 표정은 얼음장 같아요. 근데 넌 괜찮아요. 더 듣고 싶은데 눈송이 같은 목소리 좋아요.
먹어, 먹어. 아, 맛있겠다. 냄새 봐.
녹아내린 눈송이는 녹아내리는 비보다 키도 전에
난 이거 미니어처인 줄 알았는데 진짜 술이었어. 안에 봐봐. 이것도 예쁘다.
언제 얼은 적이 있냔 듯이 따뜻하게 나를 감싸주는.
봐, 이거 먹고 싶다. 새우 제주.
네.
이거 먹고 싶은데 오늘 장사 안 하는 것 같아요. 짠! 이게 흑돼지 철판구이. 냠냠.
효성 캐릭터 코트를.
안녕. 이제 탑승구에서 비행기 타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